환희아빠입니다. 콜로라도 작업을 다 끝내놨어요. 그러니까 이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이나 방음 작업은 저희가 영상을 많이 올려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뭐 콜로라도 뿐만 아니라 현대기아차들 그리고 수입차들 많이 올려드리는데 시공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매뉴얼도 똑같기 때문에 시공 퀄리티도 똑같아요. 그래서 시공된 것만 한번 볼게요. 아, 요거 지금 픽업 트럭이잖아요. 저번에 얼마 전에 올려드린 글래디에이터 봤잖아요. 그 스틸로 돼 있잖아요. 그거 봐요. 플라스틱이죠? 그러니까 간혹은 플라스틱이라든지 요즘 렉스턴 스포츠카는 스틸로 나와요. 얘는 콜로라도는 앞에 커버가 플라스틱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요쪽에서 이렇게 볼게요. 이쪽에서 이렇게 이 범퍼 가드거든요. 스틸 가드 앞에 요 안쪽도 지금 커버 장착하기 전에 지금 장착을 해놨어요. 여기도 시공을 이렇게 해놨고요. 가드도 이렇게 로우한 부분들, 프레임 부분들, 이너왁스 작업 이렇게 다 써놨고요. 이렇게 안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너왁스 다 써놨죠. 저희가 이 안쪽에다가 싹 채워놨습니다. 해당 차는 저희가 작업하면서 보니까 엔진 미션 오일 누유는 없어요. 저희가 작업할 때 항상 확인을 합니다. 엔진 미션 뭐 이런 오일 누유들 확인을 하고, 혹시라도 작업 중에 누유가 있다라고 하면은 차는 작업 중지하고 내려요. 왜냐면 서비스가 먼저잖아요. 이게 먼저가 아니라. 그래서 확인을 다 저희가 다 해드리고 있고요. 연료통 플라스틱이죠. 시공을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사이드 보면은 저희가 요거 지금 고정 사이드잖아요. 사이드 스텝이잖아요. 여기 브라켓까지만 딱 해서 시공해놨죠. 얘는 시공을 안 하니까요. 이렇게 이런 게 퀄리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도요. 이쪽도 브라켓까지만 딱 해서 시공해놨죠. 얘만 순정처럼. 이게 모든 작업은 순정처럼 작업을 해놔야 시공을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은 거고, 시공을 하는 저희들도 아, 작업 잘 됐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세라믹 오리지널은 세라믹 베이스에 우레탄하고 고무가 들어가 있어요. 이유는 그냥 세라믹 재질만 들어가면은 세라믹이 뭐예요? 도자기 가루예요. 돌가루, 도자기 가루예요. 딱딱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우레탄하고 고무 성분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뭐 때문에? 하부의 방진하고 방음 때문에, 또한 흡착력 때문에.
이 세라믹 언더코팅이라고 해놓고 실제 베이스가 수성 페인트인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녹이 나는 거예요. 수성 페인트가 뭐예요? 우리 예전에 보면은 벽 이런 데 있잖아요. 외벽에다 막 칠하잖아요. 그러한 수성 페인트요. 실내 결로 방지하는 페인트, 수성 페인트. 그걸 베이스로 쓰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세라믹을 시공하고도 부식이 나는 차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품 선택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라믹에 우레탄 고무를 포함해 놓은 거는 하부 방진 방음뿐만 아니라 흡착력. 한번 붙으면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시공을 했는데 얘가 시간 지나서 떨어져. 너덜너덜 떨어져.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우레탄 고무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기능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시공을 하고 나면 체감률이 좋습니다. 일부의 어떤 영상을 보면은 언더코팅 해놓고 차 시동 걸어놓고 또 데시벨 체크하던데 말도 안 되잖아요. <laughs> 이거 하부에다가 이 면에다 해놓고 안에서 시동 걸고 데시벨 체크하는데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왜냐면 이 방음이라는 거는 아무리 좋은 방음을 해놔도 이 차주, 해당 차량의 차주님이 주행을 해보고 체감을 해야 됩니다. 체감을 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방음을 했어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전혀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실제 데시벨 체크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외부 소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희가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밖에서 뭐가 팅 소리 나면 데시벨이 쭉 올라가요. 잡소리만 조금 옆에서 고주파만 쏴도 주파수만 때려줘도 데시벨이 쭉 올라갑니다. 그래서 데시벨 체크가 어려운 거고, 방음 막 체크 같은 경우는 조금 소비자분들이 판단을 해야 돼요. 저희가 왜냐면 저희가 이거 해놓고 데시벨이 이렇게 차이 납니다. 그거 믿지 않으시잖아요. 소비자분들이 믿으시나요? 그거 보고 이거 해놓고 막 7데시벨, 10데시벨 차이 납니다. 믿으시나요? 하부에 이거 해놓고 10데시벨 차이 납니다 하면 믿으실 건가요? 안 믿잖아요. 그래서 방음 테스트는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다만 이 해당 차량의 차주님이 체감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양산차잖아요. 예를 들어 이 해당 콜로라도 차량과 스펙이 똑같은, 지금 앞에 콜로라도가 또 들어와 있는데, 검정색 콜로라도가 들어와 있는데 똑같은 차량을 주행을 해봐도 주행질감이 다릅니다. 왜? 양산차이기 때문에 주행질감이 달라요. 똑같을 것 같지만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다는 거죠. 한번 쭉 볼게요. 샤시 뭐 이런 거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미사일 하나씩 달아놓은 것 같아요. 막 이만합니다. 뒤쪽에서도 한번 볼게요.
뒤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지금 커버를 달아놨어요. 스페어 타이어를 보호를 해주는 그 방열판이에요. 이 머플러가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스페어 타이어하고 딱 방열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시공 살려놨죠. 이렇게 순정 살려놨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숨쉬는 구멍 살려놔야 된다고요. 이렇게 이거 막 그 방청제로 여기 떡을 이렇게 칠해 놓으면 안 된다고요. 이렇게 보고 쇼업쇼바 다 살려놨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고 마무리를 할게요. 왜냐면 해당 이 세라믹 오리지널 시공된 퀄리티는 저희 구독자님들이나 시청자분들께서 저희 아우토하임만 검색해도 유튜브에서 아우토하임을 검색하든 아니면은 저희 홈페이지 아니면은 뭐 네이버 다음 이런 데 검색하면 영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시공 퀄리티는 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쭉 뒤에서 오면서 한번 볼게요. 머플러는 코팅을 권장을 드리진 않습니다. 머플러는 고열이 발생되기 때문에 권장을 드리진 않고요. 방열판도 다 뗐다가 작업한 거고요. 이렇게 안쪽, 요쪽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여기도. 요 안쪽도 이 뗐다가 작업한 거라 전부 다 뗐다 작업하고 장착을 해 놓은 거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프레임 있잖아요. 프레임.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 안을 꽉 채우면 위쪽에서 흐르는 거예요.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이게 상식이잖아요. 액체, <laughs> 물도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거고, 액체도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거고, 위에서 밑으로 흐르는 거지 밑에서 위로 올라가진 않잖아요. 상식인 겁니다. 안을 꽉 채우면 위쪽부터 해서 밑으로 쭉 흐르는 거죠. 간혹 이너왁스가 이게 건조가 되고 나면 색상이 살짝 녹색깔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녹이 아니에요. 이너왁스 마른 자리예요. 이렇게 한번 쭉 볼게요. 이렇게 볼트류들, 정비를 해야 되는 볼트류들 다 살려놨고요. 추후에 쉐보레에 들어가서 정비하실 때 정비하시는 분들이 정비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순정처럼 이렇게 살려놓고 작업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잘 보셨나요? 콜로라도 작업 전과 작업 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앞쪽에서 콜로라도 하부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라믹 오리지널로 시공하시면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나가요. 이러한 퀄리티를 보고 저희 아우토하임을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궁금사항이 있으면 해당 영상에 댓글을 남기셔도 되시고 저희 아우토하임 홈페이지에 문의하기 남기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작업한 콜로라도의 세라믹 오리지널 딱 물어보자고요. 아우토하임 맞나요? 세라믹 오리지널 맞나요? 세라믹 언더코팅 하기 전에 딱 두 가지만 물어보자고요. 오늘 작업한 콜로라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